7절과 8절 보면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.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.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재판장으로서 하나님께서는 보좌에 앉으셔서 세상을 정직으로 그리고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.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걸 빨리, 악이 커지기 전에 빨리 심판하시지 않고 왜 그렇게 자기 세력을 넓히고 많은 사람을 괴롭히도록 내버려 두시느냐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도 기회를 주십니다. 악한 자로 하여금 스스로 생각하게 하시는 겁니다. 진짜 악한 사람은 스톱이 안 됩니다. 악한 사람의 특징이 뭔가 하면 절제나 스톱이 안 됩니다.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신의 그 영역을 넓히다가 죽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훈련을 시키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걸 보게 하시고, 참 이 세상 현실이 쉬운 게 아니구나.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이 세상을 살 수가 없구나. 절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구나. 하나님을 자꾸 부르게 됩니다. 하나님을 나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을 자꾸 부르게 되고 초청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.